그렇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손아섭의 타구 일 루 잡았고 투수에게 가볍게 건네줍니다.
이제 엔트리 말소도 이제 시켰는데,
맞아요. 가볍게 갖다 맞췄습니다만 이 루 힘없이 굴러가는 타구였습니다. 박민우 첫 타석 이 루 땅볼 투아웃이 됩니다. 낮은 공을 건드렸습니다. 유격수 잡았습니다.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되는 박건우 선수입니다. 닉 마틴입니다. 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. 좌전 안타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뒤로 좌익수, 좌익수, 좌익수가 잡았습니다.
오, 잡았어요 지금.
호세 피렐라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.
뭐 이런 생각도 할 거예요.
그렇죠. 뭐 그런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. 유격수 땅볼 이 루에서 아웃, 일 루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. 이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 쪽 땅볼입니다. 역시 뷰캐넌 선수가 베이스 커버로 들어갔습니다. 초구에 유격수 땅볼이 나왔습니다. 유격수 잡아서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되는 김주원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아웃카운트 두 개가 아주 빠르게 잡히고 있습니다.
네, 네, 이재현 선수가 이제
맞아요. 네, 붙박이 유격수가 나왔습니다. 정진기 낮은 공에 방망이가 돌아갔습니다. 삼 루 옆을 빠져나갑니다.
아, 들어왔어요.
이 타구도 아주 절묘하게 빠져나갔습니다. 그러나 손아섭 이 루까지 가지는 못했습니다. 네, 예.
네,
몸쪽 공의 헛스윙! 삼진으로 물러나는 박민우입니다. 높이 떴습니다. 중견수가 천천히 다가옵니다. 중견수가 잡았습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. 이 루 잡았습니다. 이 루 잡아서 일 루. 일 루에서 아웃되는 닉 마틴입니다. 닉.
네,
네. 오! 이번에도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 라인 안쪽 펜스까지 타구가 굴러갑니다. 양의지 이 루까지 가지는 못합니다.
워낙 좋아서. 네, 안타예요.
초구를 받아쳤습니다. 좌전 안타입니다. 노진혁 초구의 좌전 안타. 무사주자 일 루와 이 루.
야, 강공이네요.
초구를 건드립니다. 이 루 정면 이 루 잡아서 이 루에서 아웃, 일 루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. 사 육 삼 더블 플레이.
음. 네, 아웃이죠?
아웃입니다.
네, 네, 자기 스윙.
예. 짧은 타구입니다. 일 루 잡았고 뷰캐넌이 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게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
그렇죠.
이 루 땅볼입니다. 이 루 잡아서 일 루.
이게 참 기회라는
사실 올 선수는 변화구 바깥쪽 삼진으로 물러나는 손아섭 선수입니다. 속에서 물러났습니다.
네.
삼 루 쪽 라인을 절묘하게 이번에 타구가 빠져나갑니다. 박민우의 타구입니다. 이 루까지 가지는 못합니다. 예. 초구 삼 루 땅볼 삼 루 잡았고 이 루에 던집니다. 일 루 주자를 처리했습니다. 박건우 초구의 삼 루 땅볼 또 있었고, 예. 이 루 잡았습니다. 일 루. 일 루에서 아웃되는 닉 마티니.
약간 애매한 타구가 나오는데요. 이 루 김지찬 선수가 빠르게 이동을 했습니다. 가볍게 밀었습니다.
어,
유격수 점프하면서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.
어, 나 많이 나오긴 하는데.
초구를 받아쳤습니다. 중전 안타를 때려냅니다.
어, 잘 맞았어요, 지금.
잡아당겼습니다. 김주원의 타구입니다. 우익수 방면 우익수 펜스 앞에서 잡았습니다. 투수기 살짝 넘었고 이 루, 이 루 공을 잡고 베이스를 짚지 못했습니다.
예.
공을 완벽하게 주지를 못했습니다. 원아웃 주자 일 루와 이 루입니다.
이게
투 앤 투. 이 루 땅볼 이 루, 이 루 잡아서 이 루에서 아웃, 일 루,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, 일 루에서 아웃. 사, 육, 삼 연결되는 더블 플레이가 나옵니다.
어.
그렇습니다. 뷰캐넌 선수가 아주 결정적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냈고 어, 정현욱 코치는 어 이제 잘했다 여기까지라고 얘기를 했는데 뷰캐넌 선수가 강하게 부인을 하니까 정현욱 코치도 아 그럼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감독한테 가서 얘기해.
네. <laughs> 예. 예. 그러니까 클 수가 있는 거죠.
그렇습니다.
자, 이제 스파이크를 네, 갈아 신지 않고 있는 거 보니까 예, 올라올 것 같아요.
계속 나오나요? 와,
사실 감독 입장에서는 어, 굳이 뭐 선수가 던진다는데 투구수도 지금 무리가 아니고, 예. 네.
불펜 비어있네요.
예, 뷰캐넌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.
아하. 이 루 땅볼 원아웃이 됐습니다. 우익수 방면 우익수 따라붙습니다. 우익수 이동하면서 박건우의 타구로 잡았습니다. 우익수 플라이 투아웃 잡아당겼습니다. 우전 안타 닉 마티니 투아웃 주자 일 루. 와, 공을 받아들고 박진만 감독 대행이 올라가고 데이비드 뷰캐넌은 여기서 펄쩍 뛰는군요. 관중들은 라이온스파크의 관중들은 뷰캐넌의 이름을 아 교체를 하는군요.
아, 바꾸네요. 네.
예.
자, 오승환을 바로 올리는 것 같아요.
데이비드 뷰캐넌 선수가 여기서 마운드에서 내려갑니다. 잠시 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입니다.